아홉 시에 두 팀, 열한 시에 한 팀 있다고 그러더라? 열 시인가?
열 시에
열 시에? 어. 어제 저녁에 바빴어, 정근이하고 둘이서. 네. 좀 풀린 것 같기도 하고. 어제 점심때는 좀 찬바람 불지 않더나?
아니요.
토요일날 우리 가게 와서 컴퓨터 살려면 밤새 텐트 치놓고 자야 돼. 어? 많이, 많이 기다렸지? 보통 새벽 세 시부터 텐트 치고 자지 않나? 토요일날 오는 사람들은?
네?
야, 근데 우리 진짜 저번에 매장에서 이벤트 해갖고 막 플리마켓 하고 그럴 때는 한 다섯 시부터 앞에서 기다리고 그러더라고. 그 원체 그때 싸게 팔아서. 자, 중학생이야?
네.
중학교 이 학년.
일 학, 일 학년,
중학교.
일 학년인가?
일 학년이 아빠요.
<laughs> 좀 헷갈리네요, 제가.
아빠도 네 학년도 모르나? 중학교 이 학년, 일 학년?
네, 일 학년이요.
이 학년이야? 섭섭했겠다, 니 방금. 아빠가 니 학년. 근데 어른들은 있잖아. 나이가 들면 자기 나이도 잊어먹는다.
네.
한 마흔 살 되고 이러면 내 나이가 서른 살인지 마흔 살인지 열 살 차이가 헷갈릴 때도 가끔씩 있어.
네.
그래도 아빠가 잘못하긴 했다, 그지?
네.
그래. 파워가 터져가지고 혹시 또 그런 일이 생기면 안 되니까 파워도 있던 걸 바꿨고, 그래픽카드도 파워가 터지면서 그래픽카드도 약간 데미지를 준 것 같아. 그래서 그래픽카드도 새 걸로 바꿨다. 우리가 걱정하는 건 뭐냐면은 아까 엄마가 오시면서 이야기했지만 파워가 그렇게 뻥 하고 터지면서 연기가 나는 경우는 정말 흔한 경우는 아니에요. 물론 뭐 부품이 문제가 있어서 터졌겠지만 외부적인 것도 한번 고려를 해봐야 돼요. 멀티탭에 고전압 부품들이 뭐 냉장고나 이런 것들 같이 쓰고 있는 건 아니냐, 아니면 전기 코드도 새로 줄 거니까 우리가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교체를 해드렸으니까 집에 가셔가지고도 혹시 외부적인 걸로 터졌을 수 있는 가능성은 다 바꿔보시라는 거예요. 도우 중에 맛있는 거 오리지널 도우 더블 치즈 엣지 이런 거. 근데 C는 하나 따로 시켜줄 거니까. 야, C는 먹으니까 배가 안 부르잖아, 배가. 야, 스파게티도 필요하냐? 피자 두 개 시킬 건데.
아니요. 그거 필요하지 않을까요?
미니 스파게티 저분 어? 필요하다고?
갈릭 디핑 소스? 그거만 충분히 있으면 얘들은.
식물성 미트 슈프림 있는데.
싫어요. 저 싫어요. 이름에서 건강하게 느껴지면, 건강한 맛이 느껴지면은 이상하더라고요.
<laughs> 하와이안 식물성 미트.
아, 그건 안 돼요. 하와이안 식물성.
아.
아니, 하와이안 어쩌고저쩌고 하면 꼭 파인애플 들어가는데 전 진짜 싫어요.
라지 두 판 아니면은 라지 하나 작은 거 하나?
그럼 라지 추가.
라지 두 판 너 먹을 수 있어? 찐 한 개, 두꺼운 거 한 개.
그렇게 하죠.
야, 스파게티도 미니 스파게티 하나씩?
저는 하나 먹을래요.
눈, 눈치 보지 말고 이야기.
저는 하나 먹을래요.
야, 이 돼지들아. 아, 잠깐만, 갈릭 디핑 소스 뭐 시키라 했나?
많이 시켜주세요. 네, 됐어요.
다섯 개.
네?
육만 원 넘어야.
아, 저희한테 그 정도가 아까우십니까?
알았어, 주문한다. 아, 근데 진짜로 내 이야기해 줄게. 월드타워 빵집 있거든. 오 층에 가면은 월드타워 막 에비뉴에 가면은 석촌호수가 보이는 빵집이라서 한 두 번인가 세 번 가봤거든.
감사합니다.
저번 주에 거기서 빵 먹으려고 있잖아.
기준이 많이 거 와셔가지고 작업을 했었는데 그 존 스워시
남학생 알바생이 와갖고 있잖아. <laughs> 알아봐갖고 커피도 한 잔 주고 그랬어.
그래서 내가 아, 사진 찍어줄게 하니까 아니 바빠, 아니 일로 와.
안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가지고 쿨러를 변경해야 될 것 같아서 연락드렸습니다.
<laughs> 사진 두 방 찍고 사인 거 사인 해줄까 하니까 아니 일로 와 사인 해줄게 해갖고.
뭐 아니요 아니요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그리고 월드타워 지하에서 저저번에는 토토로 파는 가게 있거든.
쿨러가 그, 어, 선택지가 세 가지 있는데 에너맥스 티오오십
자, 지브리 지,
이웃집, 아, 네, 지브리.
에이알지비라고 있어요.
지브리 간 있거든.
쌍열 팬 이거는 십만 원.
지브리만 갔는데 거기 또 남자 직원이 또 나를 또 알아보더라고.
그래서 사만 이천
그래서 내가 이리 와
거짓말 아니에요?
원짜리랑 십만 원짜리 아무래도 너무 비싸니까
사진 찍어 이래갖고 뭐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보통은 에너맥스
그렇게 많이 알아본다고요?
어, 진짜로.
티오십이랑 서브드 트리니티 이렇게 뭐 냉각 성능은 뭐 요 정도 사양에서는 충분히 잘 보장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아 지, 진짜 알아본다니까 사람들이. 어, 안 믿네. 내가 사진 찍자 하면 자기들 막 부끄러워해가지고 사진 찍어줄까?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럼 트리니티로 해드리고 해드리도록 할게요.
야, 니 우리 가게 오는 셀럽들하고 사진 찍잖아.
네.
그럼 내하고는 왜 안 찍노? 야, 생각해보니까 야, 내가 우리 가게 온 셀럽들하고 다 사진 찍었잖아.
네.
나도 사진 찍어줄게. 일로 와봐.
제가 지금 좀 바빠서요.
에휴, 우리 딸한테도 아빠 사인해줄까? 친구들한테 나눠줄래? 하니까 <laughs> 즐겁을 하더라.
그러죠.
아, 어, 피자 왔다. 응.
쌀 피자 배달 공짜.
응. 아유, 감사합니다.
피자 쌀 피자 배달 공짜.
또 이상한 노래 부른다.
그 다음 가사가 뭐였냐?
없어요.
어? 그냥 그거만 계속 반복이었지.
그러면서 스폰지밥이 비트박스 합니다.
진짜 오늘 이거 남기면은 다시는 무조건 이제 한 판이다.
그럼 안 남기면 항상 이거 시켜주죠.
그래, 안 남기면 다시 시켜줄게.
남으면은 내가 집에 들고 가면 되잖아.
아니요?
이, 야, 디핑 소스 뭐 이렇게 엄청 갖다 줬네?
남을 리가 없어요.
오우, 야, 다 못 먹기만 해봐, 하여튼.
아, 먹고 남지.
싸울 일은 없겠다. 딱 공평하게 나와서. 야, 신보다 이게 더 맛있지 않냐? 이게 뭔가 먹으면 먹은 티가 나잖아. 신은 먹고 나면 먹은 티가 안 나.
이건 피자 시키고 나서 무조건 불러야 되는 노래예요.
<laughs> 싸우지 말고 딱 두 조각 두 조각씩이다.
네.
아마 내가 저번 주 영상을 내일 올릴 건데 아마 사람들이 보고 막 욕할 거다. 아들을 말이야 피자 한 판 갖고 그걸 했다고. 다 먹었지? 안 남기고.
네.
와, 정말 무시무시하다. 야, 너. 너 저번 주에 엄청 사장 욕했겠다. 일 인 한 판인 애들을. 여기 작업은 다 돼 있고요. 지금 대기하시는 팀이 컴퓨터 찾으러 온 팀이 앞에 세 팀이 있거든요.
네.
순서대로 찾아드릴 거니까 한 시 반에 오도록 하세요. 한 분 찾는 건 오 분 십 분 걸리니까요.
따로 가져온 거는 그냥
그건 나중에 그 자리에서 꽂으면 돼요. 어? 거기 팀그룹 거네?
네.
한번 줘봐.
팀그룹이 뭐예요?
어, 나왔다 그래서.
팀그룹 이거 이번에 대만에서 나한테 연락 왔더라. 리뷰 한번 해달라고. 그 대만 직원인데 한국말을 너무 잘하더라고. 이거하고 에스에스디하고 새로 나왔다고. 오버클럭이 되게 잘 된대.
그 씨엘이 몇인데요? 십육입니다.
십, 십육?
십육. 그게 삼천이백에 씨엘 십육.
어. 여기 사 층까지 나오거든. 잠깐 봤는데 예쁘더라고. 마침 또 이게 왔네. 한 시 반에 좀 오도록 하세요. 앞에 분 좀 찾아드리고 드릴게요. 소독약이 막 샜다, 야. 아, 뚜껑이 열렸었네. 자, 이제 우리 바닥은 확실하게 소독이 됐겠다.
그냥 일반.
음. 지금 어디서 헷갈렸죠? 어디서 헷갈렸는지 혹시 아세요 지금? 어디서 헷갈렸는지 내가 맞춰볼까? <laughs> 이 학생들 어디서 헷갈렸을 것 같아 방금 쿨러에서? 내가 정품 쿨러, 사제 쿨러 하니까 아 정품은 좋은 거고 사제는 왠지 기분 이상한데 해서 지금 아 정품 이야기를 한 거죠. 맞죠?
네, 맞아요.
네, 눈빛을 보니까 그랬어요. 싸제 아 이상한데 이, 이 느낌이야. 맞죠, 그죠? 아, 자, 오랜만에 설명 한번 할게요. 일로 와보세요. 자, 자, 설명 한번 하고 갑시다. 오천육백에 따라오는 기본 쿨러에 이렇게 참 들, 들고 있어 보세요. 쿨러는 크면 클수록 냉각이 잘 되겠죠.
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요소가 날개가 얼마나 크냐, 그리고 뒤집어 보세요.
아,
요 이게 방열판인데 이게 얼마나 크냐, 그거였죠.
아,
자, 대표적인 요런 사제 쿨러 요거 한번 봅시다.
아, 엄청 크네.
방열판 뒤에 한번 들어봐봐. 우와, 딱 크기가 그냥 날개 한번 봅시다.
아, 엄청 크네.
<gasps> 우와, 딱 크기가 그죠?
와, 아,
다르죠? 이게 정품이에요. 정품 쿨러들은 시중에서 판매를 하면 뭐 이천 원, 삼천 원짜리예요.
아,
아주 싼 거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이제 싸제 쿨러 이만 원짜리, 삼만 원짜리, 사만 원짜리 들어가는 거죠. 정품이라고 좋고 싸제라고 나쁘고 이런 게 아니고, 그러니까 요거는 우리가 조립을 할 때 싸제 쿨러를 하면 같이 넣어 줄 거예요.
아,
가져가서 그냥 거의, 거의 다 버려요.
아,
인터넷에 올려봤자 안 팔려요. 누가 이거, 이거 이천 원 주고 사겠어요. 그죠? 우리 가게도 지금 창고에 한 삼백 개 굴러다니는 건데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
보통 삼천육백이나 삼천오백 엑스 같은 사무용 컴퓨터에는 일반 쿨러를 쓰지만 그래픽 작업을 크게 한다거나 그다음에 뭐 게임을 한다거나 심지어까지는 괜찮겠지만 그런 쪽은 일반적으로 이제 씨피유 쿨러를 바꾸는 게 그냥 일반적인 거예요. 삼천오백 정도는 그냥 쓰기는 해요. 그리고 아, 인텔도 아이 쓰리 이런 것까지는 그냥 써요. 근데 이제 아이 파이브나 오천육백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게임용이기 때문에 바꿔야 돼요.
네, 사제쿨러로 해주세요.
예, 예, 바꾸, 바꾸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예, 그러니까 물론 이게 용어 자체가 좀 그래서 그래요.
네, 네.
싸제 쿨러 하니까 듣는 느낌이 막 싸제 쿨러 하니까 듣는 거죠. 싸제 폭탄 뭐 이런 거 있잖아. 예, 그런 느낌이라 그런 건데 하는 게 맞기는 해요. 오케이. 그래 또 너무 비싼 거 하지 말고 저렴한 걸로 갑시다. 엔제트 세대라나? 엔제트 뭐지? 무슨 세대지 요새?
에, 아, 엔엑스.
아니 엔엑스 세대라고 그러나?
네.
어, 내가 X 세대거든?
네.
천구백칠십일 년생들이 X 세대라 했다.
네.
야, 우리 때도 이런 거 뭐?
밀레니엄 X세대 아니에요?
아니, 야, 이십 대 청, 청춘들이 컴퓨터 케이스 흰색이면 때 타나요? 이런, 그런 거 좀 하지마 좀. 그런 거는 저 사십 년 전에 그때 살아계시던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가구에 때 묻는다고 가구는 검은색 사야 된다 해갖고 옛날 집 가보면 다 찬장이고, 어?
네.
장롱이고 다 시커먼 색이었거든? 때 탄다고. 컴퓨터 케이스에 막 수건 덮어놓고 이러지마.
예.
그렇, 이, 이, 이 친구들 그럴 것 같아. 내가 보니까 저, 자네 먼지 들어간다고 컴퓨터 위에 수건 올려놓을 거지.
아, 네, 네.
큰일 난다 그러면.
네.
옛날에 있잖아. 그 씨알티 모니터 알지? 브라운관 모니터 위에 그 수건 올리는 사람 되게 많았대.
네, 저희 집도 올려놨어요.
아, 너, 너희 집도 그랬냐?
저 약간 이렇게 보자기 같은 거 올려놔가지고.
오 초만 늦게 이야기했으면 내가 막 뭐라 하려 했는데 너희 집도 그랬다니 내가 할 말은 없는데, 옛날에 막 그 위에다가 화분 올려놓고 하나에 막
저희 집만 그런 거 아니었어요.
그건 아닌데.
너, 너희 집도 모니터 위에다가 수건 덮어놨냐?
할머니께서 보자기 올려놓고 위에다가 화분 올려놓으세요.
그, 그, 그게 국룰이야. 아니 씨알티 모니터 열 빠져나가라고 구멍 만들어놨는데 그 위에다가 수건 돌려놓고 그러지 마.
네, 알겠습니다.
응, 그래 그래. 자네들 얼굴 나올 거야. 얼굴 나올 거니까 그러면 안 돼.
네네.
음, 어디 나오는지 알지?
어, 모르겠어요.
아, 그냥 나와.
네.
신경 안 써도 돼. 예, 그, 그냥 어디 저기 저기 조그만한 채널 하나 있는데 거기 얼굴 나오니까.
알겠습니다. 네네.
그게 몇 살들인가?
스물여섯이요.
아, 스물여섯. 아, 스물여섯이면 하도 많을 나이지. 우리 가게에서 뭐 살 때 부모님한테 허락 전화 맡아야 되는 기준이 뭔 줄 아나? 딸하고 동갑이거나 어리면은 걔는 그냥 어린이야. 허락을 맡아야 돼.
조용히 해.
우리 딸이 이천 년생이니까 이천 년생보다 그 동갑이거나 이천일 년, 이천이 년 다 필요 없어. 그냥 십 년 후에도 이천 년생은 허락 맡아야 돼. 보시다시피 작업이 너무 많이 밀려 있어 가지고요. 아니 그게 아니고 퇴근 시간도 지금 한 시간밖에 안 남았어요. 아니 그게 아니고 저희들 우리가 다른 컴퓨터를 손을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내가 보기엔 이쪽으로 해도 맛있는데.
장사꾼 맞는데.
장사꾼 맞는데.
장, 장사꾼 맞는데. 장사꾼 뭐 장사꾼이라고 하면 할 말이 없는데. 음. 패리스 힐튼이잖아.
패리스 힐튼이요?
어, 패리스 힐튼 요새 유튜브 하잖아.
걔가 누구예요?
패리스 힐튼, 힐튼 호텔 내 상속녀.
누구예요? 저게 누구예요?
아니 뭐야 나, 나 정말. 야, 설명 좀 해줘라 누가.
그게 뭔데요?
그게
아니 저 패리스 힐튼이 누군지 모르는 애가 있다. 설명 좀 해줘. 너 진짜 몰라? 진심으로?
네.
궁서체로?
네. 네.
아, 내 진짜 내가 너랑 같이 일하고 있- 아, 내 진짜. 야, 이 무식한 놈들아.
제가 사장님만 아는 거 보니까 좀 된 사람 아니에요?
어? 어? 뭐라고? 내만 아는 거 보니까 이상한 애라고?
아니요? 좀 된 사람 아니에요?
좀 돼. <laughs> 아, 진짜. 아, 나 진짜. 아, 나 진짜 아직까지 농담을 하고 있다고 믿고 싶다. 패리스 힐튼 보고 좀 된 사람 아니냐 하는데 미치.
몇 살인데요?
어? 아니 나이는 좀 있겠지.
오드리 헵번보다
아휴.
네.
아, 이게 컴퓨터입니다. 허수아비 컴퓨터.
아, 네네.
아이고, 어제 컴퓨터 가져갔잖아요. 그죠?
네네.
방금 전에 왔어요. 삼십 분 전에.
아, 그래요?
네, 일육육공만 온다 했는데 이공육공도 같이 왔네.
네.
뭐 다행이긴 한데 아깝다.
아, 네네.
하루만 더 기다릴 걸, 그제?
아, 그래요.
그러게 말이야. 컴퓨터 본체 다 들고 오지 말고 우리가 그 빌려준 그래픽카드 있죠?
네네.
어, 그거만 갖고 오세요.
아, 네네.
오늘은 어차피 늦어서 안 될 것 같으니까 뭐 월요일이나 그때 오, 어, 그렇게 하도록 하세요.
네. 다음 주에, 네. 네.
아이고, 오래 기다렸어요.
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이게 허수아비 컴퓨터입니다.
네네.
그래픽카드 일육육공 슈퍼 고장나갖고 서비스센터에 우리가 맡겨드린 그 집 맞죠?
네네네.
어, 예, 지금 한 삼십 분 전에 그 서비스센터에서 물건이 왔거든요.
네네.
예, 밀봉 상태 그대로 안 뜯고 그대로 놔뒀으니까 저번에 저희들이 대여해드린 그래픽카드 있죠?
네.
본체 다 갖고 올 필요 없이 그것만 그냥 갖고 오도록 하세요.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꼭 오늘 갈 필요는 없죠?
아, 오늘은 어차피 안 되죠. 한 시간 있으면 문 닫아갖고 어, 어차피 안 될 거고 뭐 다음 주에 아무 때나 오도록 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 아이고, 휴가가 낑겨 있어가지고 용산이 좀 오래 걸렸어.
아, 감사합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네. 어, 그래도 잘 돌아왔대야. 집에서 프라다 치킨을 먹는다고.
패리스 힐튼을 모르면서 프라다는 아냐?
사장님, 클린트 이스트우드 아세요?
클린트 이스트우드 알지? 그러면 용서받지 못한 자, 황야의 무법자.
스투페파이는 아시나요?
어?
스투페파이는 아시나요?
알아. 아, 안 가르쳐줘. 유명한 사람이야. <laughs> 영어 쓰잖아, 영어. 그 뭐라 했는데 스, 갑, 갑자기 스투테, 스투티파이?
스투페파이.
스투티파이, 그래. 스투티파이? 그, 그 사람 아니야? 게임 유튜버. 그 일억 명 달성한. 아, 그래. 그 사람 형제 아이가? 아, 근데 진짜 패리스 힐튼은 알아야지. 그 부품만 사가는 총각은 조립할 줄 알아요? 네. 조립해봤어요? 네. 진짜로? 오 년 전에 해봤다며. 그러니까. 트리니티 그냥 만들어서 줄까? 트리니티 만들 줄 모르죠? 트리니티 쿨러 냉각이 되게 잘 되는데 다리를 못 만들어가지고 실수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 그것만 만들어 줄 거니까 자신 없으면 그냥 조립해달라고 그러고. 얼굴 다 나올 거예요?
네?
얼굴 다 나올 거예요? 아따, 여기도 얼굴 크네. 내만 하네.
어, 예, 그렇습니다.
있잖아, 얼굴 작은 사람이 얼굴 큰 사람 놀리면은 그건 진짜 놀리는 건데, 나도 얼굴이 크거든?
아, 예.
어, 그래서 괜찮아. 야, 내가 뭐 그 나사 보고 막 대머리 나사라 해도 사람들이 뭐라 안 하잖아.
아, 예.
별명이 학교 다닐 때 대가리였나?
아, 예, 얼큰이었습니다.
아, 그래, 뭐 그렇지. 내가 학교 다닐 때 별명이 대가리였어. 대가리 크다고. 별명이 얌전했네. 근데 나 그거 있잖아, 나중에 머리가 빠지면 머리 큰 게 티가 안 나요.
아, 그 얘기는 하더라고요.
어, 머리가 이렇게, 머리가 탈모가 시작되면은 머리 큰 게 티가 안 나서 괜찮아.
네.
머리가 작아 보여. 희망을 가지지. 빨리 탈모를 해.
요걸로.
빨간색으로. 빨간색 좋아하세요?
네.
빨간색 좋아. 아, 이쪽은 빨간색 좋아하고, 음, 이쪽은 파란색 좋아하고.
어, 예, 저
어. 그럼 투표할 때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빨간색, 파란색? 완전히 똑같은 거니까. 똑같아요. 빨간색이든 파란색이든 다 같은 색깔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잘 쓰느냐에 따라서 다른 거지. 뭐 색깔이 뭐가 중요하겠네. 지금 선거철이 아니니까. 음, 오케이. 왜? 문제가 생겼나?
아니요, 그냥 윈도우 설치 중이라 설치만 하고 바로 내려놓을게요.
아, 아, 두 사람이 한꺼번에 가지러 오신 거야?
아니, 이거는 방금 받으신 거고 이건 오늘 찾으러 오시는 거 원래.
어. 아, 지금 오셨나?
네, 지금 방금 오셨습니다.
아, 지금 열 시에 오기로 돼 있네. 왜 지금 왔어?
아, 저는 어머니 오늘 백신 맞는 날이라서요.
아, 아.
맞고 오느라고 했습니다.
사장님, 한 아, 저건 못 건드립니다.
<laughs> 그래, 알았어. 자기 것도 아닌데 자기 것처럼 계속 이야기를 했네.
아, 예, 죄송합니다.
응.
아, 아니야, 아니야.
제가
얘가 쓸 거라서 집, 저희 집에 오면
어? 그건 뭔 말이야?
네.
두 대를 설치해서 이제 같이 게임하려고.
어. 아, 둘 다 총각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둘, 둘 다 유부남이에요?
네.
아, 이제 그 여자친구랑 동거.
같이
아, 사귀어, 둘이?
아니야, 아니야.
둘이 사귀어?
아, 그
아, 둘,
저는 저는 동거를 하고 얘는 결혼했.
아, 동거하고 결혼했고.
네, 이제
그런데, 아니, 각각 배우자가 있는데 사귀는 거야?
둘 다 좋아해요. 제 여자친구도 얘 좋아하고.
아, 둘 다 서로 좋아한다고?
네.
아니, 아니 뭐야.
아니요.
그게, 아니, 아니, 괜찮아.
아, 이제 아, 같이
그런 거에 대해서 나는 편견 없어요. 음, 괜찮아, 괜찮아.
아, 같이 이제 게임
게임 같이 하려고.
아, 게임 같이 하려고.
같이 하는 아, 같이 이제
방을 한 개에서 게임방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네네, 맞아요.
요새 그런 집들이 많더라. 전에는 네 명이 그랬더라고.
네 명이 컴퓨터 한 방에다가 컴퓨터 네 대를 놓고 자기들이 그게 참 좋지. 이제 그게 대학 다닐 때 그게 지금 남아 있어 갖고 그러는 거야, 그지?
로망이 이제
음. 어른들도 놀이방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 지금 삼십 대들이신가?
예, 맞습니다.
그렇지. 이십 대 때가 그립지, 그지?
아.
이십 대 때 친구들은 딱히 약속을 안 해도 학교만 가면 만날 수 있었는데 이제 삼십 대부터는 약속을 해야 만날 수 있는 거. 그게 가장 슬프지. 근데 오십 대가 되게 되면은 약속을 해도 서로 잘 안 지켜져. 일부러 아예 그냥 이제 누구 하나 죽어야 보는구나. <laughs> 그, 그런 때가 오지. 응. 여기다 씨피유하고 쿨러만 좀 올려놔요. 꺼내갖고 좀 올려놔. 우리가 얼굴이 다 나오고 있어서 얼굴 나오면 안 되는 사람 있으면 딱히 이야기를 하세요.
저는 나와도 되는데 와이프만 안 나오게 해서.
응. 아, 여자친구가 이제 부부세요?
네.
아, 그래? 컴퓨터 사러 왔는데 뭐. 왜 옛날 남자친구 연락 올까 봐서?
아니요, 아니요. 옛날 남자친구죠.
십 년을 만나고 결혼해서.
십 년을 사귀었다고? 십 년을 사귀고 결혼했다고?
네.
아이고, 지겨운데 뭐 결혼까지 하노? 십 년을 사귀었는데.
그러게요.
어? 그러게요라고 했나?
<laughs>
어, 아유, 훌륭하네. 십 년 사귀고 결혼을 했으니. 결혼한 지는 얼마나 됐어요?
이제 삼 년 차 돼가지고.
이 년 좀 넘었어.
음, 십이 년, 십삼 년을 사귄 거네? 만난 거네? 대단하다.
그쵸.
대단. 스무 살 때부터 만난 거네?
그쵸.
네.
네.
이야, 첫사랑하고 결혼을 한 거네, 거의?
그렇죠. 저도 첫, 첫사랑은 아니고 제대로 된 첫 연애.
아, 첫사랑은 아니라는데? 아, 괜찮아?
저는 앞에 많이 만나서.
아, 나는, 아, 그래?
많이 만나서요.
나는 지금 부인이 첫사랑인데.
<laughs>
나는 손도 처음 잡았어, 지금 부인이랑. 진짜로. 갔는데 화면이 안 뜰까 싶어서 거의 겁나서 그러는 거잖아, 그지?
어, 옛날에는 보통 초기 불량이 그래도 간혹가다 나왔었으니까.
어, 병현아, 트리니티 이거 쿨러 조립 안 한 거지?
네.
아, 조립해놨어?
그, 요 날개만 했어요.
어, 어, 오케이. 가서 할 때 있잖아.
네.
여기가 날카로워요. 내가 영상에서 여러 번 이야기했거든.
어, 봤어요, 그거는.
날카로우니까 냉각은 참 잘 되는데 날카로운 게 흠이야. 손 대지 마세요.
네.
야, 그럼 군대 갔다 오는 걸 다 기다린 거네.
아니요?
아, 군대 안 갔어? 아, 군대 때 만난 거야?
군대 때 찾다가 다시 만났어요.
아, 군대 때 한번 헤어졌다가 가슴 아픈 이야기가 나올 뻔했네.
네.
그래, 뭐 다들 그렇게 산다. 아, 내 때문에 싸울 것 같다고?
아니, 그런 사람 몇 명 있.
네네. 그러면 thank you지. 뭐 혹시 나중에 인텔로 바꾼다거나 그럴 때 뭐 쓸 일은 사실은 없어요.
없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십 년을 연애를 했으면은 한 소설책을 한 열 권은 쓰겠다.
<laughs> 진하게 싸워가지고.
엄청 싸우고 뒤지고 볶았죠.
그래, 맞아. 근데 내만 그런 것 같지만 다른 사람 다 똑같이 그래 살았다. 음, 그래. 지하철 가는 거 쫓아도 가봤을 거고, 버스 뛰 가는 거 막 뛰어가면서 쫓아도 가봤을 거고, 비 오는 날 어디 가서 서서 기다리기도 해봤을 거고.
그쵸.
안 해봤나 이거?
아, 여러 개 해봤죠.
<laughs> 다 해봤지? 뜨죠, 그죠?
괜찮네요. 네.
오케이. 잘 되죠?
한번
오천육백 가고 뭐 바이오스 업데이트 같은 거 안 해도 돼요.
네.
그대로 쓰면 돼요.
초기 불량으로 고생한 적이 있어서.
어, 그래. 확인하고 가는 건 괜찮아.
꽤 많나 봐.
꽤 많지는 않아요.
거의 없어요.
꽤 많지.
옛날에는 그래도
그거를 이야기하는 거지. 컴퓨터는 모듈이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씨피유가 백 개 중에 한 개다. 그래픽카드가 백 개 중에 한 개고, 램이 백 개 중에 한 개고, 파워가 백 개 중에 한 개면은, 근데 이게 일곱 개가 모이잖아.
음, 그러네요. 확률이 너무
그러면 확률이
경우의 수를 다
올라가지.
올라가는 거야.
어떤 건지도 잘 모르겠다.
그렇지. 원래 백 개 중에 한 개가 고장 나는데 이제 그게 일곱 개가 만나니까 확률이 백 개 중에 칠로 올라가, 올라가는 그런, 그래서 이제 겁내하는 거죠.
칠로 올라가네요.
근데 문제는 그게 이제 뭐가 고장 났는지를 모르니까, 어.
모르니까. 안 뜨면 뭐가 잘못됐는지 모르면은.
체크하고.
안 빠지게 좀 챙겨요.
네.
네. 아유, 어, 다 가져가셨나 이제? 그 퇴근하자. 퇴근 준비하자. 그쪽 불을 내릴게. 네, 들어가세요. 네. 얼굴 나와도 되는 상관없죠?
네.
네. <laughs> 니는 얼굴 나와도 안 되면 야 해고야 해고. 응? 자, 카드하고 계약서 챙겨가세요.
네.
너 데이트 있지? 먼저 가. 내가 정리하고 갈게.
비밀인데.
가라.
네? 전 이런 거 거절하지 않죠.
이 데이트 있는 거 맞지? 데이트 없으면 가지 말고. 어, 빨리 가. 어, 가, 가.
감사합니다.
어이, 들어가세요.
잘 쓰겠습니다.
어이. 이제 저도 슬슬 퇴근해야죠. 지금 다섯 시 십 분, 한 팔 분 정도 늦었네. 일육육공 티아이급들이 좀 들어와줘야, 그러니까 중저가 컴퓨터들, 오버워치 아니면 포토샵 이런 것들에 대한 수요가 조금 해결이 되는데 이게 좀 빨리 안 들어가고 있네요. 엔비디아가 이게 중저가 칩들을 자꾸 생산을 안 하고 있어요. 이, 이러면 안 되잖아. 다 삼천만 필요한 건 아니란 말이야. 일육육공, 이공육공 이런 급들, 그리고 뭐 삼공오공이라든지 이거를 좀 빨리 좀 만들어 주든지, 아니면 뭐 좀 삼공사공 같은 거 있잖아. 좀 싼 거, 좀 더 저렴한 거, 뭐 그냥 오버워치까지 되는 거, 아니면 포토샵까지 되는 거, 이런 걸 좀 빨리 좀 만들어 줬으면 좋겠어요. 그래픽카드의 생산 비중이 너무 고가형으로 몰려 있어 가지고 팔십만 원 안쪽, 구십만 원 안쪽에서 충분히 좀 잘 돌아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맞춰 드릴 수 있는 지금 이 구성이 참 좀 약간은 좀 답답한 상황이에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필드에서 소비자들하고 만나서 이게 소비자들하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정말 소비자들이 필요한 스펙의 제품들은 오히려 좀 공급이 안 되는 그런 부분이 조금 분명히 좀 있어요. 그런 것들 조금만 좀 신경을 좀 써주셨으면 좋지 않겠냐라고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너희가 팔고 싶은 걸 만들지 말고 사람들이 사고 싶은 걸 만들으라고. 끝.